안녕하세요, 라이트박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은 디자인돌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저는 캐릭터 체형 및 자세를 쉽게 잡기 위해 원화 작업 시 이 프로그램을 무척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니 아래 본문이나 댓글에 다운로드하는 웹사이트 링크를 적어 놓을게요. 이후 저는 이렇게 스크린샷을 찍고 포토샵으로 가지고 와서 캐릭터 기본 체형 밑그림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릴 캐릭터는 칠 등신으로 그릴 예정이기 때문에 좌측에 이렇게 등신비 박스도 그려보았어요. 이후 캐릭터 디자인 스케치를 진행해 나가면 되는데, 이번에 제가 그리는 캐릭터는 지난번에 그렸던 브이원에 이어 밀리터리 캐주얼 캐릭터 중 한 명인 더블유 투라는 새로운 캐릭터입니다. 비주얼 컨셉으로는 검은 푸른색의 큰 재킷을 입고 있고 긴 셔츠로 인해 하의 실종 의상처럼 보이게 하고 싶었어요. 또한 택티컬 크로스 백팩을 매서 밀리터리 캐릭터라는 인상을 줬습니다. 재킷에는 금색 포인트를 준 다양한 장식을 바탕으로 살짝 제복 타입으로 보이게 디자인하였고요. 풀해친 넥타이는 없앨까 하다가 좀 더 자유분방한 캐릭터의 이미지로 보였으면 해서 지우지 않았는데, 채색이 완료된 뒤 보니 결과적으로 선택을 잘 한 것 같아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스케치가 대략적으로 완성되면 쉐딩을 위해 캐릭터 마스크를 따고요. 이후 적절히 명암을 그려 넣습니다. 작업을 하는 중 디자인을 변경해야 할 부분들이 좀 있어서 수정했는데, 허리춤 부분 탄띠 벨트나 허벅지에 권총집을 찬 디자인으로 디테일을 올려줬습니다. 또한 좀 심심해 보일 것 같아 캐릭터 좌측에 귀여운 구 형태의 로봇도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밀리터리 캐릭터이므로 총기 디자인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번에는 총을 두 자루를 쥐고 있는 모습으로 연출할 예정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는 저격소총이지만 살짝 짧은 형태로 그렸고, 또 다른 하나는 그 저격소총 디자인에서 파생된 경기관총을 그렸습니다. 그렇게 그려진 총기들을 적절히 배치해 캐릭터의 손에 쥐어 주었고요. 포토샵 레이어 마스크 기능을 이용해 어렵게 그린 총기 스케치를 지우지 않고 캐릭터와 선이 겹쳐지지 않아 보이도록 지워줬는데, 혹 나중에 또 수정할 일이 생기면 이 마스크 부분만 슬슬 지우고 다시 그리고 하면 되기 때문에 무척 편리하답니다. 스케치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이후 선 따는 작업을 했는데요. 저는 선 따는 작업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라인을 길고 가늘지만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그리는 것은 정말 힘든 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다 그리고 나면 또 뿌듯한 느낌을 받기도 한답니다. 그렇게 대략적으로 모든 라인을 그리고 나면 쉐딩 작업을 위한 마스크를 다시 꼼꼼하게 그려줍니다. 마스크 작업이 마무리되면 작업이 덜 된 명암 부분을 모두 그려주고요. 그 이후에 색을 입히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실무에서도 캐릭터 원화 작업을 할 때는 가급적 색을 직접 그려놓지 않고 글레이징 기법으로 색칠을 하는데요. 여기 이 우측 상단에 제가 어떻게 글레이징 기법으로 색을 칠하는지 대략적으로 알려드린 적이 있으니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을 바꾸고 싶은 부위를 모두 Adjustment Layer 기능을 이용해 마스크로 따놓기만 하면 보시는 것처럼 쉽게 색 변환이 가능하고 수정도 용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정말 강추드립니다.
네, 이렇게 캐릭터 원화 작업이 마무리되었는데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언제든 질문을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정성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수요일 저녁 여덟 시 정기 방송인 수수그방에 참여해 채팅으로 질문 주셔도 좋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벨을 켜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